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의 상태, 실내 디자인 보시면은 이 정도면 정말 관리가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열에도 열선과 통풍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희 팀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좋은 차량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가성비 좋다라고 하면은 약간 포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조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금액적인 가성비를 좀 많이 따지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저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흰색, 검정색만 고집하시기보다는 한 100만원 이상의 금액 차이가 있다라면은 약간은 다른 색상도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옆쪽에 보이시는 제네시스G80 차량 정말로 가성비 좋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차량 색상은 검정색이 아닌 다크 그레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색상이에요. 이렇게 봤을 때 괜찮은 색상이고요. 차량의 금액이 흰색, 검정색보다는 그래도 한 130만원 정도 대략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스펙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G80 3.8 GDI AWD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선루프가 빠진 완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시운전 하면서 충분히 차량에 대한 컨디션 체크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안 되는 부분 없이 모두 다 정상 작동 잘 되는 것까지 체크를 다 해봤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 내방 해주시면은 저희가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또 따로 해드리니까 그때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22만 킬로가 조금 넘었습니다. 물론 성능점검 보증보험 서비스 받아보실 수 없는 차량이에요. 대신에 금액적으로 조금 더 메리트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 셀카닷컴에서 준비한 차량의 금액 지금 1490만원에 수수료 없이 판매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약간의 좀 특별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실내가 베이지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 열고 안에 타보시면은 약간 스웨덴 차량 같은 느낌을 좀 받아보실 수 있는 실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19년식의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교환 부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타이어의 상태도 굉장히 좋은데요. 중고 차량 타이어 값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딜러 수수료 한 푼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방해 주셨을 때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꼼꼼히 해드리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안내해드린 차량 외에도 저희 홈페이지에 3만 대가 넘는 차량이 준비되어 있는데 모두 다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제네시스G80 약간 비싸고 좋은 차보다는 가성비 위주의 차량을 골라도 될 정도로 중고차 시장에 매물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작년하고 올해까지 해가지고 중고차 금액이 굉장히 많이 감가가 됐죠. 많이 알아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1열 상태 먼저 한번 보실게요. 지금 앞쪽에 1열 도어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원목의 느낌, 그리고 브라운의 가죽까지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많이 주는 차량입니다. 각종 마감재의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브라운 시트 관리가 솔직히 편하지는 않아요. 근데 아주 깨끗하게 정성스럽게 관리해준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번까지 메모리 시트, 그리고 각종 윈도우 버튼이나 사이드미러 버튼의 까짐 현상이나 사용감 거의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스피커는 렉시콘 사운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의 상태, 그리고 실내 디자인 보시면은 아까 뭐 스웨덴 차량 느낌 난다고 했는데 정말 따뜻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는 차량이에요. 지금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앞쪽에 계기판 보시면은 22만 6,752km 확인 가능하시고요. 주행거리 있지만 관리가 잘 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게 속썩이지 않는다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크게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메뉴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아래쪽에 전동 telescopic 위아래 앞뒤로 정상작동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은 먼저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이 꽉 차 있는데요. 후석 커튼 버튼, 차선 유지 버튼, 그리고 후측방 감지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딜러를 아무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베이지 시트의 차량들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이 정도면 정말 관리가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조수석 쪽에서도 실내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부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디스플레이 굉장히 선명한 화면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같이 지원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각종 공조기와 미디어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에 보시면은 휴대폰 무선 충전, 그리고 USB 단자, 기어 노브 뒤쪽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그리고 컵 홀더까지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조그 셔틀과 각종 메뉴 버튼 준비되어 있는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카메라 버튼까지 아주 빈칸 없이 꼼꼼하게 차 있습니다. 콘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열리고 있고요. 안쪽에 적당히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후석 커튼 이렇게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2열 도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 한번 비춰보실게요. 2열도 아주 깨끗하죠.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 아주 잘해 주셨습니다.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는 주먹 하나 반 정도, 머리 공간 주먹 하나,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후석에도 옵션이 꽉 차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나 각종 공조기, 미디어 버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나열되어 있고요. walk-in 시스템, 후석 커튼 버튼, 그리고 2열에도 열선과 통풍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 차량에 추가 옵션으로 들어갈 법한 옵션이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가 빠져 있으면 굉장히 섭섭할 텐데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 아주 부드럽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도 마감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골프백 3개 정도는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아주 큰 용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들춰보면 각종 공구 키트와 작은 수납 공간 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까지도 딱히 흠잡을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외관 상태 안내해드리기에 앞서 이거 초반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급하게 진행하다 보니까 깜빡한 것 같아요. 어젯밤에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조금 내렸다가 녹고 나니까 이렇게 차량에 먼지가 좀 많이 쌓인 것처럼 보이는데 차량은 상품화 과정이 모두 다 마무리된 차량이기 때문에 물만 한번 이렇게 뿌려줘도 광택이 다시 살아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유리 지금 보시면 스톤 칩이나 크랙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이나 붓터치 일절 보이지 않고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영상으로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펄도 아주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진 느낌 충분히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제네시스 엠블럼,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영상으로 좀 가까이에 비춰봐도 백화 현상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는 아주 말끔한 헤드라이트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는 라이다 센서와 카메라, 그리고 전면 그릴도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지금 앞 범퍼도 양호한 상태 준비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에 단차 이색 당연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깔끔하게 차량을 유지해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지금 네 바퀴 모두 다 컨티넨탈 타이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한 70%, 그리고 앞바퀴 휠에 약간의 사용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측면이나 시그널 깨지거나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측면의 썬팅 부분 양호하고요. 크롬 라인에도 물때 낀 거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전반적으로 한번 보시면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단차 이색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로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만한 문콕도 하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양호합니다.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앞바퀴와 동일하고요. 뒷바퀴 휠은 작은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는 A급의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유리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이나 크랙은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트렁크 lid와 양쪽의 테일 램프 하단 범퍼, 그리고 양쪽 휀다까지 단차 이색 역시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각종 엠블럼이나 레터링까지 굉장히 깨끗하고 훼손사항 없고요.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나 크랙한 부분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 트렁크 lid와 휀다, 범퍼 간에 역시나 단차 이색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실제로 내방 해 주셔서 보시면은 잘 보일 텐데 진짜 차량의 색상은 다크 그레이지만 이 펄이 정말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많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는 정말로 가성비를 생각하고 좀 접근해도 될 만한 제네시스G80 차량 오늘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차량에 대한 문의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더 좋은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